안녕하세요. 미래소년 코인입니다. 베이비도지 코인, 시바이뉴 코인, 큐티미어 코인, 이렇게 제가 개들의 코인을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왜? 작년에 시바이누로 재미를 봤고요. 베이비도지 나오자마자 트윗에 올라오길래 그냥 조금 샀더니 그게 일론 머스크가 언급을 하면서 폭등을 했었죠. 그래서 그때 많이 샀던 사람 중에 하나고 재미를 본 사람 중에 하나인데, 베이비도지는 여전히 제게 아주 매력덩어리 코인입니다. 그래서 좀 안내를 해드리는데요. 밈코인인 베이비도지는 빠르게 성장하면서 완전 탈중앙화로 바이낸스 비엔비 스마트 체인을 기반으로 합니다. 속도도 빠르고요. 가스비도 아주 이름에 맞게 저렴합니다. 베이비도지는 도지민 커뮤니티 팬에서 만들어진 코인으로 거래할 때마다 오 퍼센트가량이 베이비도지 토큰을 보유한 사람들에게 자동으로 분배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으며, 베이비도지는 유틸리티 토큰으로 동물을 입양하는 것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베이비도지는 디플레이션 토큰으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수량이 줄어드는 구조로 되어 있고, 체인에서 베이비도지는 토큰이 자동으로 소각되는 구조로 transaction에 따라서 코인은 체인 거래마다 소각되며 또한 각 거래 오 퍼센트가 자동으로 재분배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코인인데요. 제가 이제 여기서 보여드리면, 자, 이건 지금 코인 마켓캡에서 제가 보이는 건데, 저는 진짜 베이비도지 좋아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것도 볼 수 있고요. 네, 시장에 지금 이렇게 지금 보면 여기 게이트 이어서부터 팬케이스왑이 좀 많죠. 거래되는 그 토큰에 따라 이렇게 분류했는데 지금 이제 약 스물아홉 군데 정도로 거래되고 있는데, 어, 작년에 제가 시바를 보유했을 때 대형 거래소 뭐 후오비, 뭐 글로벌 바이낸스, 막 코인베이스 가면서 막 폭등하는 걸 되게 경험을 했거든요. 그런데 아직 여기는 정말, 어, 특급 그 거래소들에게는 아직 상장이 아직 안 돼 있는 거라 기대가 됩니다. 약 올해보다는 저 내년을 기대하는데요. 내년에는 분명히 뭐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크라켄, 뭐 로빈후드 같은데 상장이 될 거라고요. 한국에도 내년에는 반드시 상장이 됩니다. 그 이유는 이렇게 많은 고객이 있는데다가 이 코인이 장점인 것은요. 제가 익스플로러 들어가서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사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거는요. 예. 이거 지금 쉬어보면 이제 사십이 경이니까 뭐 숫자는 엄청납니다. 그런데 제가 깜짝 놀란 건 작년에 유월에 출시되고 지금 백육십만. 그래서 이, 저는 백, 이, 지금 이거는 경이적인 기록이거든요. 유저가 이렇게 확보되는 건 뭐 베이비도지가 뭐 마케팅을 한 것도 아니고 그 유저들이나 그 아미들 또 그 인플루언서들이 광고하면서 이렇게 성장한 건데, 지금 이 백팔, 백육십만 명의 유저는요, 어느 코인 거래소고 욕심을 낼 수가 있어요. 실제 이게 뭐 장난스럽게 만들어졌던 어떤 목적이든 간에 에, 그런 거로 저는 충분히 느끼고, 두 번째 제가 매력을 느끼는 게, 자, 우리 홀더에서 들어가 보면 저 정말 감동한 게요. 예, null address 여기가, 여기는 지금 현재 이게 뭐냐면 영원히 잠기는 코인을 태운다 태운다 그러잖아. 거래하게 되면 거기서 일부가 태워지고 일부가 다시 보유자에게 재분배되는데, 정말 그냥 유틸리티 코인이라 이거 자꾸 사용할수록 줄어드는 코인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미 사십이 경 중에 십구 경이 태워졌어요. 반이 이미 태워진 겁니다. 반이. 반이 이미 영원히 돌아올 수 없는 영면의 세계로 들어간 코인이기 때문에 반이 줄었어요. 일 년 동안에 이 정도 줄었으면요, 내년 정도면 또 저는 여기서 반 이상이 또 준다고 봅니다. 그러면 이제 소각이 되면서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가격에서 변화올 그 기대가 상당히 크거든요. 이런 거에서 저는 되게 느낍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트윗도 들어가 보면요. 트윗도 지금 베이비도지 여기 지금 메인 그 트윗에 보면 지금 보세요. 백오십구만. 이것도 백육십만의 팔로워를 가지고 있어요. 코인 그 지금 현재 트윗에서 이렇게 단일로 다 백육십만이다 막 이렇게 하는 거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일 년 동안의 유저도 되게 확보됐고요. 그 트윗의 팔로워도 되게 잘 돼 있기 때문에 저는 와 정말 놀라울, 놀라울 정도예요. 그래서 저는 지인들에게 작년부터 재미로, 저는 이제 재미도 좀 받고 앞으로도 좀 기대가 되기 때문에 친구들이나 지인들에게 팬케이스왑에서 한 이백여 명 정도를요, 너 그냥 오십만 원 정도 사봐, 뭐 없어져도 좋고 나하고 술 먹을 값을 이걸 사봐 해서 한 이백 명 정도는 제가 사드린 것 같아요. 그분들 지갑에 지금도 펫, 저, 뭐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 날아가지 않는 한, 어, 어느 순간에 그 트러스트 월렛이나 이쪽에 아니면 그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지갑에 적어도 천억 개 이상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들이 다 잘 돼야 되고 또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베이비 도지를 계속 홍보맨으로 가지고 저 할 생각입니다. 왜? 캐릭터도 귀엽고 반려견들, 반려동물에 대한 애정이 지금 되게 좋아졌잖아요. 근데 베이비 도지는 그 견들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의 사랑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거기에 착안해서 아, 이 코인은 내가 좀 홍보도 하고, 그렇다고 뭐, 뭐 받아본 적이 없어요. 베이비 도지를 한 이백 명 사드리면서 비용을 받거나 뭐 그런, 차라리 제가 제 사무실에도 와서 사달라 할 때 맥주 사줘가면서 사드린 거거든요. 보통 천억 개 정도 이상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이게 망하면 나하고 술값에서 오십만 원 날아간 거지만, 안 망하면 이 베이비 도지는 어, 안 망하면 지금 가격이 지금 현재 여기 보면 여기서 일 원이죠. 동그라미가 밑으로 여섯 개가 다섯 개가 있는데 이게 한 두 개만 지워져도 그렇고요. 또 그 그러기에는 지금 상장 있는 유저가 되게 많고, 또 그 이 인플루언서들의 활동이 대단합니다. 실제 막 만든 사람들이 잘 끌어가고 이런 것보다도 유저나 인플루언서들이 각처에서 활동을 잘합니다. 저, 저처럼 코인도 잘 모르고 그냥 어쩌다가 어떻게 트윗에서 보고서 슬쩍 던졌다가 뭐죠? 소 뒷걸음질 치다 밟은 게 도지와 시바였는데 그게 생각보다 훨씬 좋았거든요. 근데 여러 가지를 검토하면서 이제 분석하고 뭐 이러면서 아, 베이비 도지나 시바는 망해서 없어지진 않겠구나. 그리고 미래 사회가 그 반려견 동물에 대한 것들이 사랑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좋아질 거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베이비도지 또 누군가 관심을 가지면 어 삼십만 원어치 사봐, 오십만 원어치 사봐 할 겁니다. 설사 잘못되면 나한테 술 한잔 샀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또 잘 되면 반 나눠 먹자고 내가 할지도 모릅니다. 하여튼 저는 베이비도지 견을 무지 사랑하기 때문에 베이비도지와 시바이누, 그리고 저는 이제 큐티미어 코인도 되게 좋아하고요. 시바이누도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 이 세 가지 코인을 제 사무실에 꾸며놓고 막 이야기합니다. 누가 오면. 뭐 코인을 전문으로 사는 사람은 아니지만 제 별명이 미래소년 코인이잖아요. 그러니까 미래소년 코인처럼 합니다. 덩어리는 몸이 되게 커요, 사실. 그 코난하고는 좀 다르게. 하여튼 베이비도지 조금 제가 이렇게 홍보하는 거 이해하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